자, 후대퇴근 복합체인데요. 후대퇴근 복합체 할 때 face down에서 대퇴 밑에 그 다음에 슬개골까지 해가지고 보조물을 끼웁니다. 그래서 이제 하방으로 pumping 하듯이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좌골 조면하고 여기 경골 내외측부가 스트레칭이 되죠. 이렇게 되면 기시부하고 정지부하고 스트레칭도 되고 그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슬개근이 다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외회전을 시켜서 pumping하면은 대퇴 이두근 장두 단두가 되는 거고, 내회전을 시켜서 pumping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반건양근 반막양근이 됩니다. 그러니까 발을 조금씩 돌려가면서 스트레칭 그 각도를 잡아주세요. 자, 그래서 반건양근 반막양근에 lock을 딱 채우고 cross chain 상태에서 마사지를 좀 하시면은 스트레칭에 스트레칭이 더해지는 그 효과가 있는 거죠. 자, 대퇴를 내회전을 시켜서 그 다음에 그 내측에서 가운데 조면 따라서 슬라이딩. 자, 이번에 이제 중간 포지션으로 놓고 이번에는 외측으로 회전을 한 상태에서 effleurage 또는 petrisage를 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자, 내회전에서 반건양근, 반막양근. 가운데, 자, 외회전을 해서 대퇴 이두, 장두, 단두. 자, 다시 pumping을 해서 스트레칭, 대퇴 이두 스트레칭, 슬개근 스트레칭, 반건양근, 반막양근 스트레칭. 자, cross chain 상태에서 묶어놓고 마사지. 자, long stroke로 하기도 하고, chopping으로 구분하면서 마사지 하기도 합니다. 다시 natural 포지션으로 long stroke 또는 chopping. 자, 외전, long stroke, chopping. 그래서 장두, 단두를 해주세요. 이게 부드럽게 이렇게 그 마사지도 해주고 또 이렇게 다리를 돌려가면서 pumping하면서 스트레칭도 하게 되면은 일거양득이 됩니다.